Go! Go team! Go! I like it.
오.
Go, Mr. 박효준.
뭘까요?
여보세요. 스케줄이 안 되는데 그걸 나보고 출연해달라면 어떡하냐고요. 예? 저기 잠깐만. 작가님, 라디오스타에 나갈 스케줄이 안 된다고요. 아니, 그러니까 제가 전화 드릴 테니까 좀 기다리세요.
MBC 라디오 여기 저희 못 들어오는 데 아닙니까, 형님?
작가님. 아니, 뭘 못 들어와 자꾸 씨. 오늘 촬영이 뭐죠, 오 대표님?
대한외국인.
전 한국 사람으로 출연하는 거 맞죠?
예, 한국 사람으로. 한국 대표.
한국 사람으로.
지금 시간이 좀 많이 모자라서 빨리빨리 움직여야 됩니다, 지금.
다음 거 예능 뭐뭐 잡혀 있어요 지금?
행사 잡혀 있어요. 다음은 또 나이트클럽 한 세 군데쯤. 인천이랑 부평까지.
내가 지금 스케줄이 안 돼. 대한외국인도 지금 간신히 잡은 거라고. TVN 것만 하려고 하다가 MBC에 오랜만에 외출 한번 했어. 아니, 우리 오 대표가 계속 MBC 거 한번 일 한번 보자 그래갖고 시작한 거야.
너무 핫해지신 거 아닙니까, 요즘?
아니, 뭐 그냥 순리지 이게. 또 작가들도 난리 났을 거야, PD들이랑. 내가 왔으니까.
예. 형님, 오늘 차가 없으신데 어떻게 오셨어요?
어? 우린 지하철이 있잖아.
아, 이러고 지하철을 타고.
아, 그럼. 딱 양아치 컨셉으로 왔지. 아무도 얘기를 안 해.
나이트클럽은 좀 바빠가지고 콜 불러놨어 지금.
예.
아, 뒤에 킥.
바로 저기 뒤에 있잖아. 킥 타고 가야 돼.
자, 또 빨리 타고 와야 돼. 일단 스케줄 치고 가자고.
아, 알겠습니다.
Korean 드웨인 존슨. 오케이.
아, 근데 운동선수로 뭐 활동하신 적 있으세요?
발레.
발레.
오케이. 오케이, 발레.
치어리더.
아, 진짜 리얼리?
근데 미국 치어리더는 한국 치어리더하고 조금 틀려요. 그냥 파워풀하죠. 그리고 텀블링도 하고.
그치. 한번 볼까?
그러면 일단 여기 잡아주고 그리고 던져보고.
퍼포먼스만 살짝만.
아, 오케이.
살짝만. 아니야, 나 하지 말고. How old are you?
I'm 35.
35. Old brother.
Old brother.
해봐. 1, 2, 3, 4.
Go! Go team! Go! I like it.
오.
Go, Mr. 박효준. Oh, thank you, thank you.
와, 좋았어.
이따가 이거 빼야 돼요.
그래서
똑같게 컨셉.
그렇지.
아, 키가 비슷해요. 와.
그런지.
너무 웃겨요. 좋아, 좋아, 좋아.
잘했어. 언제 한번 보자.
감사합니다.
잘했어, 잘했어.
언제 한번 보자. 형이랑 형이랑 한번 이태원에서 한번 티키타카 한번 하자.
좋았어, 좋았어.
오.
백이사단 알잖아요.
예.
아, 덥다. 아, 여기까지.
왜? 연예인 출연자 대기실.
와, 이게 버거형입니다, 여러분.
대본 보고 있었어?
이야.
아, 진짜 겸손해지고 싶다.
겸손해지고 싶다. 오늘 예능 혹시 오늘 얼만큼 좀 웃길 수 있을까요?
형은 있잖아.
예예.
형은 큰 판 와서 웃기려고 안 해. 웃음은 웃기려고 하는 게 웃긴 게 아니야.
예예.
연기라는 게 코미디 연기가 있냐고. 개그 연기가 있어? 없어.
없습니다.
상황 속에서 부드럽게 웃겨줘야지만 그게 개그인 거야.
예예.
아, 뭐 안 웃겼습니다. 웃겼습니다. 네가 그거 판단하지 말라 그랬잖아.
예.
형 이번에 예능 나온 거 봤지? 어쩌다 또.
예예예. 난리 났죠.
형이 웃기려고 노력했어?
아닙니다.
그게 바로 나야. 그게 바로 컨텐츠라고. 아, 피곤하다. 슛 들어가자고 해.
쇼 이제 곧 들어갑니다, 형님.
아, 다 세팅되면 그때 부르라고 해.
예, 피디님, 예. 예? 김용만 선배님 오셨다고요?
아, 용만 씨 오셨대?
어?
김용만 씨 아니야?
용만이 형이 저기 통화하고 있는데.
아, 그래? 뭐 슬슬 가서 인사해보면 되겠지 뭐. 어디 계시지, 형님?
좀 긴장하신 것 같은데요.
형이 좀 방송국 울렁증이 있거든.
예.
그래서 조금 좀 긴장이 되는 건 사실이야.
버거 형도 긴장한 것 같은데 지금.
지금 오줌 한 5번 쌌어. 나 이런 데 오면 몸이 사지가 이렇게 처음엔 떨리냐? 달달달달달 떨리냐? 이게 어쩔 수 없는 고질병인가 봐.
또 카메라 뒤에서 보겠습니다.
응. 오케이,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의 대한 외국인을 소개합니다.